아, 아 이번 느비예트, 오, 그 정도인가요? 느비예트 이번에 평가가 좋네요. 나히다 피브이를 뛰어넘었다. 나히다를 피브이, 나히다 피브이를 뛰어넘은 거다 지금. 오케이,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음, 어떤 식으로 나올까 되게 궁금하네 진짜. 자, 갑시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원신 신규 캐릭터 플레이 느비예트 모든 물은 결국 하나로. 아, 뭔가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제목이 나왔는데, 아, 느비예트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떤 식으로 또 이제 연출이 되고 어떤 식으로 또 이제 영상이 나왔을지 바로 한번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가시죠.
이런 증거는 너무 시시한데?
설득력이 전혀 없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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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최종법이라던데? 정말이야?
이제 좀 볼만해지겠는걸.
난 저 녀석들 다 문제
그럴 리가.
큰 돈이 오갔는데 깨끗할 리가 없잖아.
있다고 봐.
아, 이게 지금 약간 재판하는 그 장면인 건가? 어, 뭐야.
심판청은 늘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 차 있다.
오야, 분위기 봐라? 분위기 보소 지금?
열망과 조롱, 분노와 두려움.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난 감정은 짙은 안개처럼 사람을 에워싸지.
야. 오, 야, 웅장한데요? 시작부터 웅장한데? 시작부터 지금? 오, 야, 저 찍는 모션이 진짜 저게 멋있는 것 같아. 저 지팡이 딱 찍는 모션. 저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정숙하세요. 아, 멋있는데?
다들 잘 생각해봐. 난 독을 탈 시간이 없었다고.
뭔가 약간 느비예트가
불이 꺼지기 전 미리 준비해뒀겠지.
난 피해자와 절친한 친구라고!
진짜 저 하늘 위에서 약간 내려다보는 느낌이다.
너희 사이의 갈등의 씨앗은 이미 오 년 전에
내려다보는 느낌. 그죠?
더 볼 것도 없네.
뿌려졌잖아!
너야!
변명은 소용없어.
변명은 그만둬! 그만해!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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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우주가 잠시 꺼졌다.
투명한 물처럼 공정하게라는 말대로 물은 모든 것의 시작이자 피날레다.
야, 대사 보소.
소란스러운 희극과 차가운 법률 사이엔 모종의 오류가 존재하니
와, 연출 봐.
원죄를 짊어진 채로 태어난 자들이여, 가서 감춰진 진실을 찾아라. 모든 것이 침몰하기 전에 나는 과거로 미래를 심판할 것이다.
와, 미쳤다. 야. <laughs> 미쳤다, 미쳤어, 진짜로. 와, 이게 진짜 그 사람을 되게 뭔가 한없이 작은 존재로 만드는 느낌이야, 지금.
거세게 솟구치던 무수한 감정은 결국 하나가 되어 흐르고 한바탕 소란이 지나면 평화가 찾아오기 마련이지.
뭔가 거대한 심판이라는 이름 아래 내가 약간 작은 벌레가 된 것 같은 느낌? 와.
브금 봐라? 야,
심판은 벌써 끝난 거야? 아, 최고 심판관, 너무 짧은 심판은 극적인 요소가 부족하다는 점을 잊지 말라고.
푸리나.
당신 말이 옳습니다, 푸리나님.
아오, 푸리나 시치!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어, 아니, 어딜 바라보고 있는 걸까? 와, 야. 어, 뭔가 되게 진짜 한편의 약간 뮤지컬을 본 느낌이랄까? 자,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런 증거는 너무 시시한데?
설득력이 전혀 없잖아.
치정 싸움이라던데? 정말이야?
이제 좀 볼만해지겠는걸.
난 저 녀석들 다 문제 있다고 봐.
그럴 리가.
돈이 오갔는데 깨끗할 리가 없잖아.
아, 근데 느비예트가 진짜 근데 뭔가 이 법정에서 약간 인간들을 보면서 약간 좀 자기를 찾는다는 게
심판청은 늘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 차 있다. 열망과 조롱, 분노와 두려움.
이렇게 감정이 약간 많은 곳이 여기였기 때문에 여기로 온 걸까? 그죠? 뭔가 인간의 감정을 약간 가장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이 여기였기 때문에 여기로 온 것 같죠, 그죠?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난 감정은 짙은 안개처럼 사람을 에워싸지.
아... 초반에 이 브금이 진짜 완전 막 뭐 사람을 긴장하게 하다가 아, 나중에 탁 터지는 게, 그리고 여기서 한번 지팡이 딱 내려 찍는 탁! 이렇게요? 와... 막 꺼볼까? 음.
다들 잘 생각해봐. 난 독을 탈 시간이 없었다고.
이 폰타인의 심판이라는 그 테마를 잘 보여주는 것 같다, 진짜.
불이 꺼지기 전 미리 준비해뒀겠지.
난 피해자와 절친한 친구라고.
와, 이 폰타인의 이 심판이라는 테마를 너무나 잘
너희 사이에 갈등의 씨앗은 이미 소녀들이 뿌려졌잖아.
그래, 너야!
보여주는 피브이다.
변명은 소용없어.
변명은 그만둬! 그만해! 그녀를 처음 봤을 때부터
아, 울지 말아라, 느비예트! 오, 정숙. 정숙하세요.
투명한 물처럼 공정하게라는 말대로 물은 모든 것의 시작이자 피날레다. 소란스러운 희극과 차가운 법률 사이엔 모종의 오류가 존재하니
어...
원죄를 짊어진 채로 태어난 자들이여, 가서 감춰진 진실을 찾아라.
사실 뭔가 느비예트 앞에 약간 인간들은 솔직히 말하자면은 진짜 어떤 존재일까 되게 궁금하네요, 진짜.
모든 것이 침몰하기 전에
느비예트에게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 것인가.
나는 과거로 미래를 심판할 것이다.
나온다. 분기점! 와, 진짜 이브가 미쳤다, 진짜로!
아니 진짜 이 브금이 진짜 미치게 해요, 사람을 진짜로.
거세게 솟구치던 무수한 감정은 결국 하나가 되어 흐르고 한바탕 소란이 지나면 평화가 찾아오기 마련이지.
어... 너무 웅장해 지금. 그냥 무릎을 꿇고 싶지 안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용의 눈, 아, 용의 콧물! <laughs> 어, 용의 콧물! 아...
심판은 벌써 끝난 거야? 아, 최고 심판관, 너무 짧은 심판은 극적인 요소가 부족하다는 점을 잊지 말라고.
진짜 그 약간 하이라이트 부분 때 진짜 정말 그 긴장감을 딱 깨면서 진짜 막 사람을 막 미치게 하는 그런 게 있네요, 진짜.
당신 말이 옳습니다, 푸리나님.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죠? 아, 저 천장이 금은 또 뭘 표현한 걸까, 저건 진짜? 저건 뭘 표현한 걸까? 이번 피브이는 좀 더 약간 그 뭐랄까 그 기승전결을 더 잘 짠 것 같아요, 진짜. 어. 보면서 약간 진짜 딱 마지막에 딱 이 피브이가 끝나면은 진짜 뭔가 약간 여운이 남게 되는 느낌이랄까? 아, 잘 만들었네요, 진짜. 와, 잘 만들었다. 아, 이거는 제가 그 봤을 때, 아, 사실 일본어를 봤는데 <laughs> 일본어가 솔직히, 솔직히 좀 약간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영어 버전으로 영어 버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어 버전 가볼게요.
You call that evidence?
It's not
I heard they were
영어 버전의
convincing at all.
lovers turned enemies.
느비예트가 더 궁금하긴 하거든.
We're in for quite a show. You ask me, they're all
That's impossible.
When there's that much Mora, no way is it all clean.
crooks.
The court is always filled with a cacophony of voices.
아, 그래, 이거지.
Passion, schadenfreude, indignation, terror.
이거지. 이런 느낌이지, 그래.
Emotions burst forth from the depths of the heart and surround their host like a dense fog.
아, 이 중후하고 묵직하고 진짜 그냥 어? 냉정한 듯. 어, 이 차가운 목소리 약간 이런 걸 내가 원한 걸 원하는 게 이런 거였거든, 내가 진짜. 어? 다. 야. 그래, 이 말과 행동에 이렇게 묵직함이 실려야지 이게 진짜 느비예트거든. 아, 좋다.
Don't you see?
<laughs>
I had no time to administer the poison.
You got everything ready before the lights ever went out.
뭔가 약간 연극 같기도 하다.
But I was best friends with the victim.
그죠?
Except you secretly hated each other after what happened five years ago.
하나의 연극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죠. 그죠?
Rotten to the core.
There's no use denying it. You planned the deep 아,
자, 자, 정수! 야, 이게 심판관이지.
They say, let justice run down like water.
음. 아니, 이게 물의 신이지.
Water is both the origin and the denouement.
<laughs> 아니, 이게 물, 물신 아님 이거? 아니, 대사나 행동이나 그냥 물신 맞는 것 같은데?
Somewhere between the raucous spectacle of the court and the cold Rationality of the legal code, something has gone awry.
호호.
You who were born with original sin, go forth and search for the long-buried truth before all is lost beneath the waves.
어, 이 뭔가 이 수많은 사건들에서 이제 진실을 이제 찾아내는 심판관의 모습이 나오려고 하는데, 캬, 이거거든.
I will use the past to judge the future.
아, 물은 만물의 시작이자 피날레다.
In the end, countless rivers of emotion shall flow into one,
그 말이 진짜 잘 와닿네요, 진짜. 그죠?
and the tumult shall give way to lasting peace.
아, 멋있네. 어, 진짜 멋있긴 하다, 진짜로. 어우. 그리고 표정이 진짜 변화가 없어요, 표정에. 진짜 표정이 그냥 무표정이야, 무표정.
<sighs> Is the trial over already? My dear Iudex, I must remind you, no trial can be sufficiently dramatic if it is too short.
어, 이게 일본어, 아, 이번에 영어 풀이나구나. 오.
You are right, Lady Furina. But this is not the end.
오직 멜루진을 볼 때만 웃는 남자.
Merely a prelude for what is to come.
멜루진의 아버지. 확실하네요. 영어 버전 확실하네요. 좋네요. 음, 인정하겠습니다. 영어 버전 확실하다. 어, 지금 이제 사 점 이 프리나, 어? 사 점 이 프리나 지금 존버, 존버하시던 분들은 지금 이거 아주 비상사태겠는데? 이 친구를 과연 참을 수 있을까? 어, 저는 내일 아무래도 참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음.